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학원 가는 첫 번째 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21분이고요. 제가 적어도 20분 뒤에는 나가야 되는데, 아, 나 8시 21분이 아니, 8시 21분이네. 언제 시간이 이렇게 지났지? 미쳤어. 빨리 준비해야겠다. 20분 뒤에 나가야 되니까 빨리빨리 준비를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아, 지금 아침이라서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이제 백수의 삶은 끝났군요. 이제 학원을 다니면서 열심히 배워야죠. 기대가 되면서 너무 떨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갔는데 약간 적응 못하고 막 그럴까봐, 겉돌고 이럴까봐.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내가 렌즈를 안 꼈구나. 엄마 이렇게 말아서 이제 선크림 발라줄게요. 아, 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또 이게 마음처럼 안 되네요. 오늘은 학원 끝나고 월요일마다 제가 가는 합창단 연습이 있어서 집에 <laughs> 한 11시 반쯤에 들어올 것 같아요. 오늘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걱정이 조금 되네요. 너무 피곤하진 않을지. 아, 또 뭐 해야 되지? 미리 예열을 했어야 되는 건데.
됐다. 앞머리가 너무 어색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너무 오랜만에 앞머리를 만든 거라서 제가 머리를 좀 짧게 뒷머리를 자르니까 이런 데가 삐져나와 보여가지고 은근히 좀 거슬리더라고요. 이렇게 삐져나온대. 이거는 조금만 안으로 말아서 갔는데 진짜 배우는 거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잘 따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끝, 끝, 끝. 이제 빨리 옷 입고 나가야 돼요. 점점 병지컷이 돼가는 것 같아요. 잘라버리고 싶어. 옷 입고 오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저는 옷을 이렇게 입고 왔고 얼른 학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금 바쁠 것 같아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학원이 다 끝나고 제가 월요일마다 하는 합창단에 가는 중이에요. 이제는 진짜 겨울이 다 된 것 같아요. 엄청 쌀쌀하고 그리고 해도 빨리 지는 것 같아요. 6시인데도 막 어둑어둑 하더라고요. 학원이 월요일에서부터 금요일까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듣는 거라서 오늘 처음으로 한 9시간 동안 학원에 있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처음 배우는 거다 보니까 계속 집중도 해야 되고 막 신경을 막 쓰니까 더 피곤해지는 느낌? 뇌를 진짜 막 쓴다는 느낌을 너무 오랜만에 느낀 것 같아요.
앞으로 3개월 동안 학원을 잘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배운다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너무 시골 소녀 같지 않나요? 시골 소녀가 맞긴 맞는데, 이 앞머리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네, 저는 방금 자려고 씻고 나왔고요. 바로 잘 건 아니지만 씻고 나온 상태입니다. 요즘에 너무 날씨가 진짜 건조해서 얼굴이 너무 당기더라고요. 제가 또 하루 종일 학원에 있다 보니까 한 8시간, 9시간 정도를 학원에서만 있다 보니까 되게 건조해요. 학원이 아무래도 난방을 히터로 하기 때문에 되게 건조해서 피부가 너무 트는 거예요. 갈라지고 트고 각질도 너무 많이 생기고 그래가지고 어제 마스크팩을 하고 잤었거든요. 하고 잔 건 아니지만 마스크팩을 하고 남은 거에다가 시루코토 솜을 남은 거에다가 이 시루코토 솜을 조금 넣어서 얼굴에 팩을 해주려고 해요. 어제 남은 거를 잘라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놨었거든요. 테이프를 붙여서 보관을 해놨었는데 아무래도 마스크팩 안에 앰플이 너무 많은데 다 버리기엔 너무 아까워서 일단 남은 앰플을 솜에다 적셔서 얼굴에 붙여주려고요. 근데 많이는 안 남았을 것 같은데 될까? 인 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게 화장솜이다 보니까 엄청 잘 밀착되진 않네요. 사실 <laughs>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팩이 진짜 피부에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기분을 내는 거? 그냥 기분을 내는 것 같아요. 뭔가 팩하고 이런 거 하고 있으면은 저는 좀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져서 가끔씩 해요. 진짜 1년에 4번?
1년에 한 5번 안 되게 하는 것 같아요. 팩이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날 때까지 붙여주고 편집을 할 예정입니다. 벌쓰면 떨어질 것 같아. 얼마 못 붙이고 있을 것 같네요. 벌써 말라가고 있어. 지금 영상 편집 중인데 이거 조금 하고 자려고요. 요즘에 제가 학원을 다니면서 편집할 시간이 진짜 너무 없어져가지고 밤마다 조금씩 하고 있는데 어려웠네요. 뭔가 저도 계속 영상 만들면서 잘 만들고 싶고 뭔가 재밌게 편집하고 싶고 그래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이거 아무래도 오래 못 붙이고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마르고 지금 벌써 막 떨어지려고 그래서 떼려고요. 떼고 얼굴 그냥 한번 닦아주고 이렇게 하고 팩은 끝! 진짜 기분만 냈던 걸로. 이렇게 하고 이거 수분크림. 이것도 이제 다 썼어요. 거의 다 써가지고 하나를 쟁여놨고요. 스킨푸드가 더 이상 영업을 하지 않는다면 저는 어떤 <laughs> 또 기초 제품을 써야 될지 막막하네요. 너무 오랫동안 저거를 되게 잘 쓰고 있었어가지고. 일단 저거는 튜브형이라서 손에 묻지도 않고 손에 이렇게 손으로 손을 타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보통 떠서 쓰는 형은 조금 위생에 좀 찝찝함? 그런 게 기분이 찝찝한 게 있는데 얘는 튜브형이어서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 게 제일 좋았고 그리고 용량도 되게 많고 부담 없이 팍팍 쓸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저게 되게 순한 수분크림으로 유명한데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부담이 없고 딱히 좋은 거는 없지만 그렇다고 안 좋은 성분도 없는 정말 부담 없고 무난한 스타일. 립밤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립밤도 진짜 50% 세일할 때 사가지고 완전 팡팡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듬뿍 발라주고 자면 각질이 다 사라지는 매직. 너무 웃기다. 편집을 해야 되는데 하루 종일 컴퓨터 두드리다가 와서 또 편집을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요. 얼른 하고 빨리 끝내야죠, 영상을. 빨리 편집을 마무리해야겠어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하고 자야죠. 조금만 하고 한 30분 정도만 자막 달고 그러고 잘 거예요. 여러분도 잘 자요. 안녕.